네, 안녕하세요. 토익 실전 LC 짱쌤 장효영 강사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저희가 이제 실전 테스트를 풀게 될 건데요. 현재 실전 테스트 1에는 1강부터 8강까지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사실 실전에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빠르게 빠르게 정답을 찍는 포인트들만 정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결코 쉽지 않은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까지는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파트 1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1, 2, 3, 4, 5, 6번입니다. 문제 먼저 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1 in your test book. A,
The men are looking at a screen.
B,
The men are sitting in chairs.
C,
The woman is cleaning a window.
D.
The woman is drinking something.
Number 2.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2 in your test book. A,
Cars are going into a tunnel.
B,
Cars are parking in a garage.
C,
Cars are traveling along a road.
D.
Cars are yielding to a motorcycle.
Number 3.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3 in your test book. A,
They are running along a bank of a lake.
B,
A man is fishing in a lake.
C,
They are getting in a boat.
D.
A man is putting his fishing pole together.
Number 4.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4 in your test book. A,
People are standing near tables.
B,
People are eating at tables.
C,
Tables are piled with papers.
D.
People are moving files off the tables.
Go on to the next page. Number 5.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5 in your test book. A,
They are dancing in a hall.
B,
Some people are holding hands in a circle.
C,
They are watching a live performance.
D.
Some people are walking out of a building.
Number 6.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6 in your test book. A,
A man is paying for some items.
B,
A woman is giving an item to a man.
C,
A man is taking pictures at a fair.
D.
A woman is carrying a bag in her hand.
자, 문제들 푸셨죠? 빠르게 빠르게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고득점자일수록 귀에 들리는 게 많죠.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다 들어야 되겠다는 집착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조금만 헷갈리는 게 탁 지나가도 어? 이거 뭐지? 하고 생각에 잠기다 보면 실제로 정답이 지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걔를 듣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오답을 이런 식으로 강사는 쳐낸다를 보여드리려고요. 자, 1번 문제입니다. 여러분, 지금 첫 번째 문제를 보면서 딱히 뭐 이상할 게 없죠? MEN이면 적어도 남자 여러 명을 얘기할 것이고 그들이 현재 모니터 스크린을 뭐 보고 있다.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B 한번 보세요. 지금 보면 여러분, chair 등장했죠. 또 남자들도 있기는 하죠. 근데 sit이란 단어요. 앉아있다는 단어가 애초에 마음에 안 들어야죠. 그래서 얘 때문에 오답 처리가 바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자, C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window라고 했을 때 뭐 어디까지를 window로 칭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우리는 유리로 되어 있는 것을 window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벽을 우리가 window 벽이라고 쳤을 때 적어도 이 여자와 이 window가 상관이 없구만 하고 가볍게 쳐낼 수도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D는요. 좀 보시면 여자가 중요한 게 아니죠, 여러분. 그 어느 하나 drinking 마실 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 때문에 오답이다 하고 넘어갈 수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비록 얘가 짧게 얘기하건 길게 얘기하건 간에 우리는 다 듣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오답인 포인트만 타닥 쳐내고 정답을 빠르게 마킹하는 것이 실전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이어서 2번 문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쌤, A가요. 네, 터널이 없잖아요. 자동차가 터널 안으로 통과하기에는 터널이 보이지 않아서 보자마자 쳐낼 거고요. 쌤, B는요. 이런 보세요. 자동차가 주차가 되어져 있다. 여러분, 누가 봐도 좀 도로지 않습니까? 누가 도로에 주차를 하겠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garage라는 표현이 나왔죠. 이걸 우리는 대부분 차고라고 해석하지만 최근 토익에서는 차고가 아니라 주차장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죠? 주택보다는 이제 아파트가 많아졌으니까 이렇게 생각할게요. 그래서 여기는 주차장이 아니지 하고 쳐낼 거고요. 선생님, C 한번 볼게요. 네. 자동차가 여행을 합니다. 거리를 쭉 따라서. 쌤, 저 이거 오답인 것 같아요. 저는 정답인 것 같은데요. 왜? D가 또 마음에 안 드니까요. 여러분, 지금 보면은 motorcycle이라고 하고 있죠. 여러분, bicycle이면 bi는 두 개를 얘기하는 거니까 사이클, 바퀴가 두 개여서 자전거. 근데 그게 모터가 달려 있으면 오토바이를 얘기할 겁니다. 근데 지금 그림 속에 오토바이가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오답으로 갈 수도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모르는 단어가 나온다고 할지언정 정확하게는 양보하다의 느낌이겠죠. 그러면 자동차가 오토바이 먼저 가세요. 막 이런 느낌이라고요. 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답이 C요. 쓴 travel 여행하다인데 이게 중요하다고요. 여러분, Travel 이란 친구는 여행도 가능하지만 꼭 기억합니다. 이동하다입니다. 이동하다, 이동하다, 이동하다. 그러면 차가 길을 쭉 따라서 이동 중이다. 정답으로 갈 수 있겠죠. 정답을 저는 C 처리하고 넘어갈 겁니다. 자, 이어서 3번 문제로 가볼게요. 여러분, 지금 Bank of Lake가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선생님, 여기 은행이 아닌데요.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사람들이 현재 running, 뛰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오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along이란 단어는 쭉 따라서의 느낌이죠. 웬만하면 그대 항상 자연을 품지 않습니까? Along the road, 길을 쭉 따라서, along the river, 강을 쭉 따라서 이런 느낌이요. 일단은 오답으로 쳐낼 수는 있어야 된다. 왜? running이란 단어 때문에 달리고 있지 않아서요. 그 나중에 복습하실 때 보는 거죠. 아, 이런 것을 뚝이라고 하는구나. 여러분, bank면 돈을 모아두는 곳이죠. 그래서 물을 모아두는 곳이니까 강뚝 이런 거 있죠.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A는 오답이었습니다. 선생님, B는요. 전혀 이상하지 않죠. 남자 한 명이 뭐예요? 낚시를 하고 있어요. 호숫가에서. 지금 낚싯대 딱 잡고 있지 않습니까? 전혀 이상하지 않아서요. 근데 C는 보트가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 상태와 동작 뭐 그런 걸 얘기하기 전에 애초에 보트가 없는 그림 속에 왜 보트질이야 하고 넘어갈 수 있어야 되겠죠. 쌤, D는요. 얘 굉장히 매력적인 오답이었습니다. 자, put이라는 것은 둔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근데 보니까 fishing pole이래요. 우리 pole dance는 알면서 pole이 뭔지는 잘 모르더라고요. 봉을 얘기하죠. 그러면 낚싯대를 얘기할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쌤, 지금 낚싯대를 두는 거 맞는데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Together예요. 우리 한 개를 가지고 절대 together 함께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적어도 두 개 이상 있어야 together라고 하겠죠. 그 지금 낚싯대가 한 개밖에 없는데 무슨 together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얘도 오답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르게 해석하면 그것도 가능하겠죠. 다 같이. 근데 지금 주어를 보면 남자 한 명이지 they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모두가 같은 동작을 하고 있다면 그들이 낚싯대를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Together 다 같이 함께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실 그렇게 본다라고 해도 together가 마음에 안 들어요. 맞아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저는 정답을 그래서 B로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어서 4번 문제로 갑니다. 자, 첫 번째를 보시면 사람들이 서 있다, 테이블 근처에. 뭐 전혀 이상하지 않고요. 그래서 B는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가요? 그림 속에 있는 단어는 다 나왔죠. People도 나왔고 테이블도 나왔고요. 그러나 지금 여기는 무엇을 먹는 자리가 아닙니다. 오케이. 쌤, C는요. 여러분 보세요. Paper요. 해석이 조금 어렵습니까, 여러분? 테이블이 pile이면 쌓여 있는 거죠. 뭘로 쌓여져 있냐면 paper로 쌓여져 있다. 그러면 실제로 이 테이블 위에 종이가 이렇게 산더미로 이렇게 있어야 정상일 거예요. 그러나 현재 be piled라는 표현을 알기 전에 지금 종이 한 장 안 보이는데 무슨 종이질이야 하고 paper 때문에 X다 할 수 있었어야 됐겠습니다. 그리고 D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보세요.
Move래요. 저는 이렇게 설명하는 편이에요. 정확하게 해석하면 사람들이 파일을 이동시키고 있다. 그것도 table off니까 테이블 밖으로의 느낌이겠지만 애초에 여러분 move라는 것을 내가 들고 움직이건 내가 혹은 어디론가 이동을 하건 간에 움직임이 있어야 우리가 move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현재 모든 사람들의 손이 보세요. 어딘가에 딱 닿여 있는 채로 뭔가 이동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얘도 move 한 개 때문에 오답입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좀 이상할까요? 괜찮죠? 자, 이어서 5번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사람들이 지금 겁나 열심히 춤을 추고 있어요. 까지 너무 좋아요. 그러나 이걸 누가 홀이라고 얘기합니까? 누가 봐도 야외가 확실합니다. 실내가 아니죠. 그래서 앞까지는 맞았지만 뒤에 홀까지를 딱 듣고 우리가 정답을 찍기에는 조금 괴리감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홀 때문에 오답이 될 거고요. 지금 B는요. 보세요, 여러분. 사람들이 hold 잡고 있어요. 손을요. 그리고 나서 저는 이 in a circle 이란 단어를 둥글게 둥글게 라고 얘기하는 편이에요. 강강술래 할 때 하는 것처럼. 그러면 사람들이 지금 손을 잡은 채로, 그죠? 원형으로 있다. 그죠? 강강술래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정답으로 갈 거예요. 근데 쌤 C는요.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현장에서 하는 것을 live performance라고 할 수 있겠지만 현재 이들은 퍼포먼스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지 watching, 보고 있지는 않잖아요. 요것 때문에 오답입니다. 자, D는요. 요것도 마음에 안 들죠, 여러분. 우리 빌딩이라고 얘기를 하면 전부 다 높은 고층 빌딩을 생각하는데 저 뒤에 보이는 낮은 건물도 빌딩입니다. 그냥 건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out of면 거기 밖으로 나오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지금 그러면 걸어 나오고 있다라고 하기에는 이 건물 밖에서 누군가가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 그죠? 그래서 얘도 오답이다 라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A요. 쌤, 남자가요. 여러분, 사실 이 성별 갖고 저는 뭐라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여기 보이는 pay라는 단어요. 요즘 필기할까요, 여러분? pay, 또 purchase, 그리고 그 buy라는 단어 있죠. 얘는 구매하다입니다. 여러분, 구매하는 것과 쇼핑하는 건 완전히 달라요. 우리 그냥 물건을 사기 위해서 내가 눈으로 구경하면서 어, 여기 뭐 있네, 어, 여기 뭐 있네, 어, 여기 뭐 있네 하는 것은 쇼핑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얘는 정확하게 구매라는 것은 내가 돈을 지불하는 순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여러분 이게 마음에 안 들어야 돼요. 지금 돈 내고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Pay 때문에 무조건 오답이 되겠습니다. 쌤 B는요. 얘도 보세요. 여자가 남자에게 라고 하는데 사실 그림 속에 여러분 남자라고는 저 뒤에 왜 한 분 계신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 여자가 남자한테 뭔가를 행동을 한다도 애초에 이상하기 때문에 저는 오답으로 갈게요. 물건 따위를 주고 있지 않고요. 지금 C는요. 여러분 take a picture 뭔지 알죠? 적어도 카메라가 보여야 사진을 찍는다 하지 않겠습니까? 가끔씩 이런 거 가능하죠, 여러분.
우리 포즈라는 동사가 있어요. 이거 나오면 다들 틀리더라고요. 이거 하는 거예요. 포즈를 취하다. 근데 지금 그러한 상황도 아닌 것 같아서 중요한 것은 여기가 fair도 아닙니다. 정답은 저는 D로 갔어요. 듣지도 않고. 자, 쌤 굳이 해석해 보세요. 네. 자, 여자가 현재 손에 쥐고 carry하고 있는 것은 bag입니다. 근데 그게 그 여자의 손에 있습니다. 쌤, 그 여자의 손에 가방이 없는데요 라고 하기에 우리 이런 비닐 봉지 있죠? 얘를 plastic bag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플라스틱을 생략한 채 그냥 봉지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여기 정답을 저는 D 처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아, 나는 어쨌거나 다 듣고 이해가 안 간다 안 간다 이랬는데 이 강사 생각보다 그냥 타다닥 쳐내네. 네, 맞아요. 파트 1은 충분히 이렇게 오답을 제끼는 것으로 승산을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희는 그러면 다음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